레드뷰 1300 구성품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박스를 뜯은 상태이고요. 지금 좌측에 보면은 본체가 있고요. 전면부를 보시면 500만 화소 카메라가 있고요. 후면에는 LCD 화면, 우측에 조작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치대고요. 부착이 용이하게 젤패드식 거치대입니다. 생겼고요. 시거잭 어댑터고요. 전원 연결할 때 사용하는 것이고요. 후방 카메라입니다. USB 케이블 PC하고 연결해서 사용하는 것이고요. 후방 카메라 부착 시 사용하는 나사입니다. 그리고 사용 설명서. 이상 레드뷰 1300 구성품 확인이었습니다.